기대하고 계시는지 질문 주셨는데 우리 이정재 씨가 어떤 평가를 좀 기대하고 있는지 먼저 좀 여쭐게요.
뭐 평가는 뭐 저희는 이제 열심히 만들었고 또 그거에 따른 평가는 사실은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제 각자 보신 그 감정으로 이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딱히 어떤 평가를 원한다라는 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소중한 많은 의견들이 이렇게 또 어떤 의견들이 나오시는지 그게 너무 궁금해요, 솔직히요. 그래서 시즌 1 때도 그랬고 2 때도 그랬고 그 많은 그 의견들을 또 보고 저희끼리 또 아, 우리가 또 사실 또 이런 내용도 참 잘 담았는데 이런 것도 좀 잘 봐주셨구나, 뭐 이런 또 저희끼리 얘기한 것도 있고, 이런 거를 저희가 의도하지 않았지만은 약간 좀 오해하실 수도 있구나, 혹은 약간 좀 아쉬워하시는 부분도 있구나라는 것도 이제 사실 저희들이 항상 얘기를 하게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참 다양한 캐릭터 또 많은 그 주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많은 다양한 그 말씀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기 때문에 시즌3 역시 더 많은 어떤 그런 의견들을 좀 빨리 좀 듣고 싶습니다.
빨리 듣고 싶다. 27일까지 좀 기다리셔야 돼요. 네. 감독님은 어떤 좀 평가를 기대하고 계세요?